이 사람이 신체, 신체적인 문제를 잘 자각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부터 떠 올라오고 있는가, 이제 요걸 보는 거죠. 아, 내 문제가 이런 거였구나. 이거를 객관적으로 이걸 볼 수 있거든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오는 과정이. 그래야 그 다음에 어, 내가 여기서 여기까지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게 이제 원인 이해에 해당하는 문제인식. 여기는 문제인식의 의미가 있고, 이거는 원인 이해의 의미가 있어요. 구피질적인 부분에서 이게 내 쾌락이었구나. 이걸 자각해야 되거든요. 그런 걸 자각하는 게 여기서부터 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올라왔던 것을 알아야만 해요. 이렇게 왔고 그 중에 나는 이런 자각이 있구나. 이걸 모르면은 이 다음도 모르고 그걸 모르면은 이 다음도 몰라요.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이런 게 문제구나. 또 이런 게 원인이구나. 거슬러 올라가는. 그러면은 그 이후에 이제 방법에 대한 이해도 생겨나서 방법 적용도 되고 이런 것들을 적용해 보려고 합니다. 그다음에 변화, 이런 변화를 느낍니다. 이 가장 이상적인 소감이 되는 거죠. 상담 내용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잘 단계별로 쓸 수 있어서 단순히 음, 끝에서만 한다고 해서 의미 있는 게 아니라 끝에서 뭐 좋았습니다 이런 게 아니라 요게 됐는지, 이게 됐는지, 이게 됐는지, 이게 됐는지. 그래서 일반 상담에서도 상담 소감을 그 여기서 이렇게 한번 해보고 문제 인식이 됐는지, 원인 이해가 됐는지, 방법 적용이 됐는지, 그 다음에 변화 형성. 이래야 변화 형성의 의미가 있지, 그러지 않고 변화 형성의 이, 이것만 써서 최종 결심만 쓰면은 뭐 그냥 뭐 좋게 어, 꾸며낸다든지 아니면은 또 그게 오해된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하죠. 자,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진행을 하고 또 그럴 때 발전을 이루어 나갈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온라인 상담실, 온라인 상담실까지 하고서 내용을 좀, 어, 또 어떻게 보셨는지 들어보죠. 온라인 상담은 이 상담을 하기 전에 이, 이런 사람들의 내용을 이제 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이런 과정은 이제 학업 관련인데 이 사람이 상담으로 들어오진 않아도 여기에 어떻게 모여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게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데 그러지 않고 그 각각의 상태에서 뭐 정신 문제도 보고 얘기 문제도 보고 인생 문제도 보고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이런 온라인 상담실, 인터넷 상담에서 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인터넷 상담에서 지금 현재 음, 사례를 인터넷에 좀 나오는 사례를 이제 살펴보는 게 중요하고, 그리고 또 그렇게 답변 글을 올리면서 어, 상담자에게도 공부가 되고, 그다음에 피상담자를 위해서도 또 이해가 되는 그런 내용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그게 우리 상담에서는 여기 상담에 이렇게 쭉 일정 이 전에 앞으로 가면 고민란이 있거든요. 고민란에 보면은 주로 우리가 가는 곳이 뭐 지금 현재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이런 자료를 찾아볼 수 있는 게 어, 네이버 고민란이고, 네이버 고민란에 어떤 이런 내용들이 올라오니까요. 그래서 성인이나 아니면은 어, 뭐 청년이나 아니면은 노인, 이제 어린이나 학생들까지도 여기에 또 여러 가지 고민들을 올리거든요. 내가 이런 증상이 있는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제 이런 고민들이에요. 그리고 그런 고민들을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어, 이런 걸 고민하는구나, 이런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거 외에는 다른 방식으로는 검색을 하는 건데, 검색을 하게 되면 또 우리 사이트에도 그런 식으로 이제 검색을 많이 오기도 해요. 그래서 검색어 목록이라는 게 있는데, 검색어 목록에 보면은 이런 걸로 우리 사이트에 들어온 거예요. 검색어가. 성인 말을 더듬는 이유, 뭐 팔 세 혼잣말하는 아이, 우울증 입원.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검색을 하는 거예요. 네이버에서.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우리 사이트 자료도 보게 되거든요. 그러면은 참 다양한 어떤 고민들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 걸 검색하다가 우리 사이트를 오게 됐구나 알 수 있고, 반대로 우리 사이트에 왔던 사람들 중에 고민이 어떤 건가, 이런 것들을 또 역으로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그게 이제 이 고민란 검색어, 검색어가 이제 고민어이기도 한 거죠. 그런 걸 검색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사이트, 포털 사이트, 네이버 포털 사이트, 다음, 다음은 이렇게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이버가 좀 주로 나타나고 있고, 그다음에 그럴 때 온라인 상담실을 이제 우리가 활용을 하고 있어요. 아직은 이제 뭐 굳이 많이 하긴 하지 않고 있는데, 해결 방법이라고 해서, 어, 아니, 해결 방법이 아니라 무료 상담이라고 해서 온라인 상담사, 어, 무료 상담 고민을 올려주시면 상담사가 댓글로 답변해 드립니다 해서 이제, 어, 고민자가 이런 식으로 문제를 올리고 그 문제를 답변해주는 이런 안을 만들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에 뭐 일단은 제가 답변을 올리고 있지만 뭐 여기에 이제 향후 상담사들도 참여해서 이게 이제 많아지면은 상담사들도 같이 답변을 달 수 있는 그런 이제 사이트로, 그런 어떤 공간으로 만들어갈 수 있겠어요. 근데 우리는 기독교적인 거니까 기독교 상담을 원하는 사람들이 이런 걸 많이 오는, 오거나 아니면은 뭐 정신과 쪽으로 오거나 이제 그런 건데, 다른 음, 사이트도 있더라고요. 고민 사이트. 근데 그거는 또 심리 상담 쪽으로, 혹은 또 유명한 사람들의 유명한 뭐 심리 상담가 혹은 뭐 정신과 의사 어, 의 어떤 답변을 듣기 위해서 뭐 그런 특정 사이트에 간다는 그런 그런 경우도 있고, 이제 우리도 그런 중에 하나로 온라인 상담을 이제 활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그래서 상담에 이르기까지 이런 문제를 이렇게 보게 되고, 그런 문제가 상담에 이르기까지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라는 연결고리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그게 아니라면 이거를 이런 상담이 아니면은 그럼 이제 반대로 어떻게 나아가게 되냐면은 그럼 대개 나아가는 게 이제 정신과 약으로 가는 거죠. 근데 정신과 약으로 가서 그러면은 이게, 이게 해결이 되는가 하면은 또 그런 건 아니거든요. 정신과 약을 먹었다는 거지, 정신과 약을 먹고 있다는 거지, 그거를 해결했다는 거는 또 얘기가 다르더라고요. 좀 완화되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문제를 그냥 포기해 버리는 경우도 있고, 혹은 또 하여튼 괜찮아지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거는 전부 다 정신과에서 담당하는 거고, 그러면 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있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는 상담을 통해서 이 발전을 이루어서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런 정신 세계를 활성화하는데 우리가 이제 목적이 있다. 이걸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역동성의 흐름을 따라 살려고 하는 그런 삶을 권유해 주는 거죠. 뇌 구조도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인터넷 상담실, 그다음에 온라인 상담, 요건 이제 사이트 내에 온라인 상담, 인터넷 상담, 포털 사이트는 우리가 나가는 상담. 그래서 전부 답변. 답변을 연습하고 답변을 잘하면은 또 실제 상담도 잘하게 돼 있어요. 상담 소감, 온라인 상담실 요 두 개 해봤는데, 자, 여기에 대해서도 듣고 나서 어떠신가 한마디씩 어, 해주세요. 고유미 권사님부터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뭐 또 제안해 주실 거 있으면은 또 말씀해 주시고.
아니요, 뭐 그런 거는 없고, 아, 온라인 상담, 인터넷 상담이 유익이, 아, 피상담자를 이해하고, 어, 상담자는, 아, 요새 그 시대적인 그 상담의 어떤 흐름과 유형을 파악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음.
음.